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너무 잘 잤어요. 잠이 잘 와요. 기대되는 선수요? 저희 팀 모두.
아, 저 잘 잤냐고요? 어제 아홉 시 반에 잤어요. 아침까지 쭉 사우나를 너무 길게 해서 본의 아니게 컨디션 조절을 해버렸네요. 제가. 컨디션은 좋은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. 보여줄 기회가 좀 아, 있어야 될 텐데. 제일 기대되는 선수. 허리 다쳐가지고 못 뛰었는데 제일 기대가 돼요. 분위기 메이커라고 따라왔거든요. 기대가 됩니다.
저는 조동현 감독님이 제일 기대됩니다. 워낙 잘 가르쳐서.
네, 잘 잤습니다. 알지? 연습 게임 때 엄청 좋은 모습 보여줬고 이제 컵 대회가 리, 시즌 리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점검할 때 이제 관중들도 있고 이런 환경에서도 잘하는지 궁금하고 또 잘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. 파이팅 춘삼! 저도 오늘 오전 운동할 때 알았는데 누가 한국 이름을 춘삼으로 지어줬다고.
어, 되게 잘 잤어요. 저희 제일 기대돼요. 나 네, 봤어요. 좀 부끄러웠어요. 나비 하는 거 보고. 벤치에서 이제 뭐 응원이든 이제 들어가서 조금이라도 뛰든 어, 열심히 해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
아우, 잠이야 제일 잘 자죠. 함지영이랑 같은 룸메여가지고 잠 잘 자요 항상. 저희가 잠이 많아가지고 항상 자고 아침 먹고 바로 올라서 또 자고 잘 맞아요. 저는 그 한 명을 뽑진 않고 전부 다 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모두가 잘해서 다 같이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석이랑 같이 룸메인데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렇게 호텔 생활하고 있습니다. 알제이, 알제이 어, 지금까지 연습 게임 하면서 엄청 잘해왔고요. 시합 때 첫 선을 보이는데 네, 얼마나 잘해줄지 되게 기대되고 네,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알제이 화이팅!
저희 신인 태환이 오늘도 잠시 뛸 때 많은 에너지를 불어 넣어줄 것 같아요. 태환아 잘해. 긴장하지 말고 다 부숴버려.
이제 팬분들도 응원해주시고 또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승부욕도 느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좀 점수 차이가 날 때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저희가 조가 두 조기 때문에 사 일에도 가스공사랑 하는데 당연히 이기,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골득실 차이로 저희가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좁혀야 된다고 생각하고 쐈습니다. 저희가 일 패를 하고 시작했는데 나머지 한 경기 열심히 잘해서 꼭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많은 팬분들께서 찾아와 주셔가지고 조금 더 설렜고 좀 시즌처럼 경기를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는 이번 경기 좀 제가 반성해야 될 게 많다고 생각하고요. 약속된 수비를 제가 제대로 이행하지 못해가지고 좀 경기를 좀 지게 된 것 같아서 좀 반성하고 좀 더 팀에서 약속된 이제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스공사의 어떤 선수를 막아야 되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좀 분석을 했거든요. 이제 그렇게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런 미세한 좀 수비의 디테일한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좀 시합 때 그런 그 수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좀 준비를 잘 해가지고 다음 경기에 임하겠습니다. 어, 통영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께서 찾아와 주셨는데요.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승리로 먼 길 와주신 거를 보답해 드렸어야 되는데 좀 그 부분 좀 죄송하다 생각하고 다음 경기 때 꼭 이겨가지고 승리로 좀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